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BC와 CD의 중선을 각각 M과 N이라고 합니다. 사각형 ABCD의 넓이가 54라고 할 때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먼저 이렇게 삼각형 ABC 넓이부터 찾아보도록 할게요. 삼각형 ABC는 평행사변형 ABCD 넓이의 반이기 때문에 이 값 자체가 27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각 선분들의 중선을 연결해서 이어주었죠. 그 말은 무게중심이 P라는 것이고요. 그래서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삼각형 ABC의 3분의 1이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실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사각형 POCM의 넓이는 27제곱센티미터를 6으로 나눈 것에 2개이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9제곱센티미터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보시면 여기에 두 개가 있겠죠. 따라서 우리가 색칠된 부분 넓이를 체크해 주시면 9에다 2배를 한 18제곱센티미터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